오늘 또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레위기 서른한 번째 시간이고 마지막 장이죠. 이십칠 장입니다. 사실은 레위기는 이십육 장까지 마무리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십칠 장은 마무리하고 나서 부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예물에 대한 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일 장부터 칠 장에서 제물에 올려야 될 봉헌물, 그것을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십칠 장에서는 제단에 올리지 않고 성소에 봉헌하는 예물들, 서원의 예물, 자원에서 성별해서 바치는 예물, 십일조 이런 거를 부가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성별해서 어떤 땅을 바치는 경우, 희년을 무르기가 가능한 경우, 불가능한 경우 이런 거를 보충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십오 장에 이미 희년법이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보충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절부터 보면은 팔 절까지, 일 절부터 팔 절까지가 한 덩어리인데요. 연령을 나누고 있죠. 뭐 삼 절에 보면은 스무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 남자, 또 같은 나이대 사 절에 여자, 오 절에 다섯 살부터 스무 살까지 남자, 예, 또 여자, 육 절에 일 개월부터 다섯 살까지 남자, 예, 또 여자, 칠 절에 예순 살 이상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나이를 이렇게 구별을 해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 연령의 사람들의 헌신, 서원 예물 이런 것을 얼마나 귀중히 여겨야 되는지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인데, 이것은 연령 따라 사람 가치가 다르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laughs> 나이가 어리거나 생산력이 없거나 나이가 들어서 또 힘이 없거나 그러면 사람 가치가 좀 덜하고, 힘이 세고 생산력이 좋고 한참 젊으면 사람 가치가 좋고, 이것은 경제적 논리죠. 성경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와 여자들을 그때 사회적 관습상 사람을 셀 때 세지 않을 만큼 사람처럼 여기지 않은 때였지만, 그러나 성경은 얼마나 그런 여자들이나 아이들 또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신경을 쓰고 있는지 몰라요. 그것은 그래서 사람 가치를 말한다기보다는 서원의 상대적 가치를 이렇게 구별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평등이라는 것은 다 똑같은 평등이 아니에요. 한 달란트 종, 두 달란트 종, 다섯 달란트 종. 우리가 생각하는 평등은 다 한 달란트씩 주거나 다 다섯 달란트씩 주거나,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평등이잖아요. 성경이 생각하는 평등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맞게 맡겨주는 게 평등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폭력적인 일이 많이 벌어져요. 사회적 평등이. 예를 들면은 나이가 다 다른데 꼬맹이도 있고 청년도 있고 노인도 있는데 짐을 다섯 꾸러미씩 다 들고 가라. 이건 평등이 아니단 말이에요, 성경은. 그래서 힘이 없는 어린아이나 노인들은 뭐 하나, 꾸러미 하나만 들고 가고 장정은 다섯 개를 들고 가고, 이게 성경이 말하는 평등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몇 달란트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달란트를 맡기셨는지 다섯 달란트를 맡기셨는지 두 달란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옆에 사람이 다섯 달란트고 내가 한 달란트여서 그 불공평이 아니에요. 불평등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게 맡기실 때 어련히 알아서 맡기셨다. 내 은사와 역량과 부르심에 맞게 내게 맡기셨다. 그래서 비교의식 속에서 열등감, 우월감 가지고 살 일이 없고, 내게 맡기신 분량을 따라서 내가 충심을 다하는 것, 그것이 충성이고 그게 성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비교의식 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구 절부터 십 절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서원한 뒤에 예상보다 비용이 더 들더라도 약속을 어겨서는 안 된다. 네. 이게 이제 가축에게 적용이 되고, 사람은 무르거나 되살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약속을 언제나 진지하게 받아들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약속, 서원은 아무리 어려워도 지키는 겁니다. 내가 서원할 때의 상황과 지금 서원을 이행하려고 할 때의 상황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 형편 사정 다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그래서 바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약속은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으면 어렵더라도 하나님은 그 서원을 지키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이하에 하나님께 맹세하는 거 서원이죠. 신중해라.
그래서 우리가 막 기분 따라서 막 그때 급하다고 막 함부로 이렇게 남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급하면 그렇게 됩니다. 막 지금 건강이 정말 사경을 헤매게 될 때나 사업이 지금 막 너무 위급할 때나 뭔가 이렇게 초조하고 불안할 때는 나도 모르게 충분히 숙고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단 살고 보자. 그리고 마치 거래하듯이 하나님 앞에 배팅하듯이 얘기를 딱 해서 나중에 형편이 바뀌면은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다. 이렇게 해서 사람의 생각과 말이 바뀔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 맹세하는 것을 신중히 할 필요가 있다. 물론 사람 앞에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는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가 선교지 가가지고 막 마음이 감동이 됩니다. 선교지 가면 세상에 이런 산속에 살다니, 세상에 이런 게 하나 없다니, 우리는 이런 게 흔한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다니, 내가 가면 이걸 헌금을 해줘야 되겠다. 내가 이걸 사서 보내줘야 되겠다. 내가 갔다 다시 와야 되겠다. 막 이런 감동이 와요. 진심이에요. 그때는. 예, 진심이에요. 내가 거짓말로 한 게 아니에요. 틀림없이 그렇게 할 거야. 그런데 가면은 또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그 말을 해놓고 그 사람들은 절대까지 믿고 있는데 나는 또 그게 안 돼. 이런 일 하나의 예를 들자면 그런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도 사람 앞에도 약속은 신중하게 하고 한번 약속을 했으면 지키고 우리 입에서 나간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십사 절부터 십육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이십오 절까지죠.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날 사람들이 유언을 통해서 재산을 헌납하거나 재산을 매각하는 과정을 통해서 교회나 선교단체에 그걸 유산으로 바치는 것과 아주 비슷한 방법으로 부동산을 자원제물로 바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게 좀 드문데요. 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미국 같은 데는요, 자기 살던 집이나 자기 가진 재산이 있죠. 자식한테 안 줍니다. 예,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기부를 해요. 기부를 하는데 그 기부 중에 하나가 교회나 선교단체에 자기의 재산이나 부동산을 주는, 기부하는 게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사례를 제가 뭐 간간히 듣죠. 특히 그 자기 집 말고 어, 부동산 밭이 있거나 시골에 가면은 땅이 있거나 이러면 그거를 교회 앞에 이렇게 바치고 천국하는 그런 경우는 좀 들어봤어요. 예, 도시에서는 그런 경우를 잘 못 들어보고 잘 없는데 마치 그와 같은 일을 지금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예, 자식에게 물려주는 것이 온당한가 한번 생각, 뭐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는 뭐 그게 뭐 물려줄 것도 없고 있어봐야 뭐 얼마 안 되고 그렇죠. 그러나 정말 재산이 많은 집은 그것 때문에 아이고 별일이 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딱 유언장에 딱 써놓고 그냥 돌아가시는, 예, 그런 경우들이 있다고 말이죠. 하여튼 재산 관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각별히 신앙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십팔 절부터 보면은 뭐 온전히 바친, 바친 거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 이런 표현을 썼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특별히 헌신하거나 구별된 것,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죠. 아, 이것도 앞에서 계속 나온 것들에 대한 보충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희생제물과 십일조에 대한 많은 원칙, 그게 내적인 태도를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못해 바치지 말아라 그 말이죠. 인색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지 말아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을 생각나게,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지 않는, 하나님 앞에 바칠 때는 정말 마음 자체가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아니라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구별, 성별, 헌신, 그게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삼십사 절, 이것은 여호와께서 무슨 산에서요? 시내 산에서 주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창세기는 뭐였냐면은 이집트, 애굽으로 야곱의 칠십여 명의 가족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올 때 사백여 년의 시간이 흘렀다 그랬어요. 그 사이에 이십 세 이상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그러니까 그것에 근거해서 여자와 아이와 어르신들을 포함하면 이백만 이상이다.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잡는 사람은 이백만. 그리고 조금 더 현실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잡는 사람들은 삼백오십만까지도 잡으니까 그냥 그 중간에서 이백오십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예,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예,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출애굽기는 모세가 그들을 이끌고 나오는 이야기죠. 그럼 어디로 나왔냐 그러면은 홍해를 가르고 이집트를 애굽을 빠져나와서 지금 여기 삼십사 절 시내산에 와 있는 거예요. 이 시내산에 오는 동안에 시간이 얼마나 흘렸냐? 그 이동할 때 이백오십만이 이동할 때 이 개월이 걸렸단 말이죠. 이 개월 동안 이백오십만이 이동을 해서 도착한 이 시내산에서 얼마나 있었냐? 그럼 거기 시내산에다 써놓으세요. 약 열한 달이 있었대. 열한 달. 약 십일 개월을 머물면서 뭐가 있었냐 그러면 언약을 맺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하나님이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 언약을 맺었고, 그 다음에 법을 주신 거예요. 법을. 그게 이 레위기예요. 계명을 주신 것이다. 예. 그 다음에 주신 것이 성막 설계도, 청사진을 주신 거예요. 그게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나오는 게 성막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레위기가 끝나게 된 것이죠. 레위기를 요약해라. 그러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거예요. 거룩하라는 거예요. 왜 거룩해야 되냐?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래서 애굽 노예 신분에서 꺼내셨는데 자유민이 되게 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레위기의 전체 내용입니다. 여러분, 미운 오리 새끼라고 동화 아시잖아요. 덴마크 작가죠. 안데르센이 지은 동화입니다. 백조가 자기가 백조인지 모르고 살아요. 오리 새끼들 틈에서.
구박을 막 받죠. 그런데 나중에 자기가 오리가 아니다, 백조다, 이걸 깨닫죠. 그리고 창공을 향해서 날아가죠. 백조라는 의식을 갖지 못했을 때는 오리처럼 행동했어요. 그러나 자기가 백조라는 의식을 갖게 되고 나니까 백조처럼 하늘을 날게 됐어요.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가 있고 역량이 되고 기능을 갖추고 능력이 있어도 자기가 백조라는 의식이 없으면 하늘을 날 생각을 안 해요. 오리처럼 행동해요. 우리도 그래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이시고 우리를 거룩한 당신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으셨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백조의식, 하나님의 구별된 성민, 백성이라는 신분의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적 신분의식이 부족하면 오리처럼 살아요. 구별되지 않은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애굽에서 꺼냄을 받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 때 창공을 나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을 따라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레위기를 마칩니다. 참 어렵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렇게 일단 접어두고 보았던 레위기를 우리가 하루에 한 장씩 가능하면 새벽에 읽고 묵상하고 그렇게 설명을 듣고 기도하고 레위기를 따라서 오늘 마지막 장까지 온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받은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리 세상에서 나도 오리인 줄 알고 오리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구별된 백조의식을 가지고 푸른 창공을 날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구별할 것을 구별하게 하시고 예배에 힘쓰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앞에 약속에 신중하게 하시고 십일조와 바쳐진 것 하나님의 것을 분명하게 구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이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마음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언제나 일 번이 되어 주옵시며 최고의 것을 최선의 것을 하나님 앞에 우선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게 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